인간관계에서 더이상 끌려다니지 않는 비법 5가지. 존중은 유지하되 자기 의견을 명확히 표현하기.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되 자신의 생각이나 입장을 차분하고 단호하게 전달하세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제 입장은 이렇습니다. 와 같이 침착한 태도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합니다. 침착하게 경계를 설정하기. 상대가 무리한 요구를 할 때는 이 부분은 제가 조정해 보겠습니다. 지금 할 수 있는 범위가 여기까지입니다. 와 같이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하세요. 경계를 설정하면 상대도 더 이상 무리한 요구를 하기 어렵습니다. 과도한 칭찬이나 아부 피하기. 지나치게 상대를 높이려는 태도는 오히려 끌려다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존중하되 필요 이상의 칭찬이나 맞추기보다는 자연스럽고 솔직한 대화를 유지하세요. 필요할 때는 차분하게 거리 두기. 불편한 상황에 지나치게 오래 머무르기보다 저는 잠시 시간을 갖고 생각해 보겠습니다. 와 같이 일시적으로 상황에서 벗어나는 말을 사용해 차분하게 거리를 두세요. 이는 상대에게도 시간을 주고 나 자신을 보호할 여유를 만들어줍니다. 자신의 목표와 우선순위 명확히 하기. 상대와의 대화에서 자신의 목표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는 것은 상대방이 나를 더 존중하도록 만듭니다. 저는 이 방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처럼 자신이 집중하는 목표를 이야기하면 끌려다니기보다 주도적으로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. 자신을 존중하며 상대와 함께 성장하는 하루 되세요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